그림과 같이 AD와 EC가 평행이고 BM 대 MC가 2대 3이고 BM 대 MC 이게 2대 3입니다. 그 다음에 삼각형 ABM의 넓이가 16입니다. ABM, 자, 이쪽 삼각형 넓이가 16. 그럴 때 사각형 AMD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삼각형 넓이가 16이라고 주어졌고 가로의 비율, 밑변의 길이비가 지금 2대3 주어졌죠? 그러면 이쪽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2대3이면 자, 여기에 2분의 3을 곱해주면 이쪽 넓이가 나옵니다. 뭐 비례식 세워도 되고 2대 3은 16대 x 해서 세워도 되고요. 자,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냐면 보통 이제 이 비율 1에 해당되는 비율의 값을 구하면 돼요. 자, 2일 때가 16이니까 1일 때는 이걸 2로 나누면 8이 되겠죠. 1일 때 8. 그럼 3은 3배 해주면 돼요. 3, 8은 24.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사각형 넓이인데요. 지금 평행선이 있어요. 평행선. 자, 우리 평행선 있을 때 특징이 있죠? 자, 높이가 다 같기 때문에 요 삼각형 넓이와 이쪽 삼각형 넓이가 같습니다. 그래서 평행선이 있으면 한 점에서 만나는 요 점 있죠. 요 점을 움직여 보는 거예요. 움직여 봐서 이 모양을 좀 바꿉니다. 요 삼각형과 같은 삼각형을 찾아보면은 이렇게 오면요. 이 점이 이제 시점으로 움직이면 이 삼각형하고 넓이가 똑같죠, 이게. 자, 이렇게 바꿔보면 결국은 이 색칠한 부분이 이렇게 돼요. 이 삼각형하고 넓이가 똑같습니다. 이건 넓이가 아까 24였죠? 답은 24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